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서쪽에 있는 낚시 포인트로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파도가 낮아서요. 원래 이 서쪽이 좀 파도가 높아서 낚시를 잘 못하는데 오늘은 파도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에 미치다 우리 제프님과 함께 포인트 도착해서 영상 다시 켤게요. 현장에 도착했고요. 이제 미끼를 채취하려고 합니다. 미끼는 오늘 홍합을 쓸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갯바위에 홍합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홍합. 요 홍합을 떼서 요걸로 미끼를 할게요. 예. 야, 홍합 좀 큰 녀석들을 떼가지고 한 20개만 떼갖고 가서 써보겠습니다. 미끼는 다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이제 홍합을 한 20마리 정도 제가 채취를 했습니다. 얼른 채비해가지고 앞에 갯바위로 나가 볼게요.
막대찌 채비는 요 두 가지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 해동저구사에서 나오는 파도 에바 막대찌입니다. 요거는 이제 두 개 담아서 한 2,500원 정도 판매를 합니다. 근데 낱개로 사시면 이렇게 벌크 통 안에 들은 거 있어요. 그거 사시면 하나에 1,000원 이하로도 살 수 있습니다. 뭐 B부터 시작해서 1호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2B, 3B, 05, 08, 1호 이렇게 나오고요. 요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헤라 유동식 찌고무 요거 필요합니다. 근데 요것도 사이즈가 있거든요. 요게 보시면 이제 L, B형이라고 적혀 있죠. L, B형 요거 필요합니다. L, large 사이즈 필요합니다. 이게 스몰도 있고 M도 있거든요. 근데 필요한 거는 L입니다. L. 요거 사셔야 됩니다. L. 자, 그러면 제가 만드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뜯어서 저는 지금 1호로 만들고 있습니다. 1호. 에바찌 1호입니다. 다른 호수도 있는데 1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를 그냥 쓰시면 이게 이제 헤라 요게 좀 이렇게 사이즈가 안 맞아요. 자, 이게 헤라도 하나 빼볼게요. 자, 요렇게 이제 그 헤라 찌고무 하나 가져왔습니다. 근데 요게 바로 끼우면, 요거를 이제 여기에다 이제 바로 끼우면 이게 이제 느슨느슨 하거든요. 왜냐면 요 끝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를 반으로 딱 잘라주면 됩니다. 가위로 얘 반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반을 잘랐죠. 그런 다음에 이 헤라 고무에다가 얘를 끼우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타이트하게 딱 맞습니다. 자, 요렇게. 예, 됐어요. 그러면 안 빠집니다. 예, 안 빠지죠. 요렇게 해서 막대찌로 쓰시면 되는데 1,000원짜리입니다. <laughs> 1,000원짜리 막대찌. 비싸 몇만원짜리보다 훨씬 좋습니다. 부력도 정확하고 뭐 갯바위에 부딪혀도 깨질 염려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진짜 좋은 건 <laughs> 위에 이렇게 케미 꼬지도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바 막대찌입니다.
오늘 채비인데요. 오늘 특별한 막대찌를 쓸 겁니다. 요거 에바찌입니다. 에바찌, 에바 1호찌. 여기에다가 이렇게 찌 홀더를 하나 달았습니다. 이렇게 하나 달아 가지고 요걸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초가성비죠. <laughs> 물 색깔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요 며칠 계속 비가 와가지고, 야, 지금 요 홍합 까가지고 바로 한번 던져볼게요. 네. 발로 탁 밟으면 금방 까집니다. 야, 오늘 바람이 없다고 했는데, 와, 바람이 상당한데요? 그 홍합 까면 관자 부분 있거든요. 관자 부분에다가 딱 그 바늘을 거시면 좋아요. 자, 요렇게 홍합 달았습니다. 자, 캐스팅 해볼게요. 오, 찌들간다, 찌들간다. 오케이. 오, 뭐야. 오, 이거 뭡니까? <laughs> 놀래기. 야, 좋습니다. 놀래기. <laughs> 홍합 물고 왔어요. 아. <laughs> 이런 놀래기를 만나. 아, 놀래기가 밑에서 계속 따먹었던 거야. 가! <laughs> 아, 진짜 자식. 계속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죠, 들어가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뭐야? 고등어. 와. <laughs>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일단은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네. 와. 자, 가라. 네, 지금 홍합을 계속 쓰고 있는데, 아, 지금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자꾸. 와, 이게 뭐 고등어 물고, 아, 참, 놀래미 물고 쥐노래미 물고, 아, 이거 하나 까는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일반 미끼하고 달라가지고 이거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미끼인데, 아, 이 자식들이 자꾸 이거 속을 새기네. 요번에는 큰 거 오겠죠? 또 정성스럽게 달아가지고 제가 요번에는, 어우, 맛있겠다. 이건 뭐, 야, 회로 먹어도 되는 겁니다. 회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어우, 이뻐. <laughs> 예, 다시 던져볼게요. 요번에는 큰 씨알을 데리고 오세요. 가자. 자, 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아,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laughs> 오, 좋아, 고등어. 아, 야, 왜야 너 자꾸. 얘는 오늘 대상어종이 아닐까? 가라! <laughs> 보내줄게요. 오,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우와, 좋아. 오, 오, 야, 고등어. 어? 고등어, 고등어. <laughs> 야, 고등어 크다. <laughs> 아, 쭉 빨고 가네. 야, 가만히 있어. 빼줄게. 자, 고등어 가라. <laughs> 요 에바 막대찌 괜찮죠, 그쵸? 예, 아주 뭐 입질 파악은 정말 쉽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큰 고기가 지금 안 잡힙니다. <laughs> 제가 계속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자, 옆으로 가볼게요. 아, 지금 잘 나오긴 하는데, 아, 진짜 뭐라 그래야 될까, 잔바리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오, 찌드 갑니다, 찌드 갑니다. 네, 왔어요. 오케이. 오, 이 뭐야. 아따, 이거 뭡니까? 아, 또 놀래기? 요, 놀래기 크죠? 놀래기입니다, 놀래기. 와. 네, 오늘 요렇게 에바 막대찌 가지고 낚시를 해봤습니다. 진짜 저렴하고 또 예민하고 또 시인성 좋고, 예, 요거 요렇게 만드셔가지고 여러분도 낚시하셔서 고기 많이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